공사장 고함, 그 뒤에 숨은 할아버지의 진실. 오늘도 바람을 가르며 들려오는 공사장의 고함. 매일 저녁 인부들의 외침이 집안 가득 퍼진다. 나는 그 소리를 듣고 한참을 고민했다. 이들은 도대체... 조금씩 그 발소리는 강해지고 그렇게 매일 이어지는 고성을 듣고 있자니 점점 그들의 질문이 무의미하게 느껴졌다. 그 고함 속 기괴한 진실이 감춰져 있기 때문이다. 피해자는 나. 하지만 가해자는 찾아보면 항상 내 주변에 있다. 한편에선 인부들이 나 눈치 보며 소리 지르듯 이번엔 몇 번 외칠까요? 라는 질문이 오간다. 나를 향한 고함은 점점 잦아지고 그들은 이 모든 것이 우리의 특별한 관계라고 믿고 있다. 웃기지 않은가? 이들은 나를 더듬는 사랑의 고백처럼 지금 이 순간에도 나에게 고백을 하고 있다는 착각에 빠져 있다. 조직 스토킹이란 이름의 이 기괴한 시스템은 모든 이들이 핸드폰을 들고 멀리서 조용히 속삭이며 마치 특정 거리를 지나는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이러셨죠. 라고 말하는 모습이 정말 코믹하다. 그들은 마치 연극의 주인공처럼 행동하며 우리의 사랑이 더욱 특별해진다고 믿고 있지 않을까? 공사장의 소음 속에서 인부가 소리치는 그 모습, 결국 그 고함은 단순히 공사에 대한 불만이 아니었다. 왜 이렇게 몰래 다가오는 거냐? 라는 질문은 그들의 곤혹스러운 상황을 반영한다. 주변의 방음 장비도 아닌 그들은 정말 완벽한 변태짓을 하며 이 고함이 나에게 도달하기를 바라는 것이다. 그들 스스로의 집착이 낳은 기괴한 묘사 속에서 나는 그런 쓸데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이다. 택배기사가 소리치며 배달을 하거나 윗집에서 끊임없이 장비를 사용하는 모습은 마치 그들이 나에게 소음을 통해 나를 봐 라고 요구하는 듯하다. 이 얼마나 유치한 일인가. 가해자들은 누군가를 쫓는 모습이 단순한 장난이 아니고 정말로 필사적인 집착의 증거일 뿐이다. 그들은 내가 그들 곁에 있으리라고 생각하면서 뒷담화를 끊임없이 이어간다. 그런 모습이 꼭 사랑에 미친 연인 같았다. 하지만 나에게는 그런 감정이 전혀 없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